아, 빠졌어.
아, 보약 맞고 왔구만.
아, 오래 걸었더니 출출하네. 어, 내가 그럴 줄 알고 빵을 준비해왔어.
아, 아니, 이런 걸 가지고 다녀. 아, 대단하네.
택이 한 입, 은혁이 한 입, 그리고 나 한 입, 그리고 나 한 입. 아, 뭐야? 아, 뭐야, 완전 깨. 어, 진짜.
어. 자, 첫 번째 어떤 분 준비하고 계신가요?
아유. 아, 태우, 태우, 김태우.
김태우! 야! 자, 오늘 어떤 특기 보여주실 건가요?
네, 오늘 어, 삼 단 고음 말고 십 단 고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십 단 고음!
십 단 고음.
어, 삼 단도 아니고 구 구단도 아니고 십 단 고음입니다.
네.
뭐야?
I'm, I'm, I'm in my dream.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육, 칠, 팔, 구. 와! 결과는! 아, 왜, 왜, 왜? 십 단 했잖아요, 십 단 했잖아요, 십 단.
그냥 십 단 고음 말고 그냥 십 단 곰 보여주세요.
네.
그냥 십 단 곰.
십 단 고.
그 방송국에서 내 눈에 띄지 말아요.
예.
<laughs> 아야. 아니, 아, 그래도 그, 방송인데.
아니, 아니, 그래도, 그래도.
방송인데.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바로 우리 김태우 씨의 댄스 타임, Let's go! 야! 야, 그 박수 부탁드립니다! 임예진!
성인이 아니고 가수들도 아니고.
오늘 어떤 특기 보여주실 건가요?
예전에 연습했던 건데 못 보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봐주세요.
자, 어떤 무대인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아! 브라보 레디오스! 아브라카다브라! 야! 자, 과연, 어, 우리 임예진 선배님 어디론가 향하는데요?
자, 어디로 가시는 걸까요? 어디로 가는 걸까요?
자, 독고영재 선배님의 손을 잡고 강심장의 메인 스테이지로 나오고 계십니다.
예! 어떤 댄스를 보여주실지. 허!
자, 과연! 아! 여러분들 다 함께 소리 질러! 여러분들은 지금 전설 속의 댄스를 보고 계십니다. 자, 자, 음악이 막, 아, 근데 그 시절로 떠납니다.
아니, 이 노래는요?
야!
아하! 핫스텝!
자, 우리 선배님 리듬 타고 계십니다.
핫스텝! 아하! 뉴욕! 허!
돌리고! 돌리고! Let's go! 아, 어, 선배님! 아, 선배님, 맨발! 맨발 투어! 아이, 막집인가? 아! 아! 대단하십니다! 자!
야, 고생하셨습니다.
아! 자, 아니, 선생님! 오랜만에 춤춰보신 거죠?
아, 거의 한 춤춘 게 사십오 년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이 분위기를 그대로 이어서 네. 어떤 특기 준비해 오셨나요?
루시퍼라는 곡이 있습니다.
루시퍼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예. 루시퍼를 살짝 편곡을 해봤습니다.
어, 좀 들려주세요, 예.
나를 목욕하둔다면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네.
네.
아, 왜요?
네?
왜요?
아, 제가 교회 다니거든요.
아, 은혁 씨, 지금 안 됩니다.
예. 제가, 제가 아는 건 좀 다른 건데?
이승기 씨가 알고 계시는 거.
어떤 거죠?
예, 예, 예.
네.
뭐예요, 뭐예요?
그 루시퍼 그 앞에 좀 불러주세요.
네.
나를 목욕하둔다면 목욕하둔다면
나는 백길 따라 이, 나는 백길 따라 이백리.
여러분, 성공! 자, 이승기 과연? 아, <laughs>
아니.
말먹지 그녀 울러라! 신선합니다. 예, 비타민. 자, 어떤 비타민, 어떤 특기 보이실 건가요?
네. 네, 제가 요즘 뮤지컬 금발이 너무해라는 뮤지컬을 하고 있는데요.
네. 아, 뮤지컬 한 장면을.
네.
좋습니다. 자, 바, 바로 보여주세요.
네.
그렇죠. 자, 자, 에프엑스 루나!